츄츄서방님 구독!
대한민국의 해병대 출신이에요. 아, 구백구십일 기 밑으로는 이 컨텐츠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랄게요.
필승! <laughs> 티티티?
<laughs> 탭!
알파벳 세 개? 아, 탭! 아, 아, 디타.
아, 디타 혹시 아시나요?
많이 들어봤습니다. 아, 디타.
아, 자, 요즘 맹활약 중인 디타, 인도네시아 멤버예요.
음, 아, 인도, 오, 이쁘다.
인도네시아 멤버 수담.
오.
자, 디타.
음. 네, 안녕하세요. 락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파파도 시크릿 넘버의 팬이 됐다 안 됐다?
됐다!
아, 감사합니다.
사랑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팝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초등교사 츄츄서방님이고요. 이쪽은
안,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 다, 다시 할게요.
<laughs> 괜찮아요. 네.
아, 저는 이제, 어, 천만 유튜버를 목표로 하고 있는 천명 유튜버 <laughs> 재엽파파입니다.
와. 와, 재엽파파.
안녕하세요.
어떤 주제로 컨텐츠를, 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죠?
아, 어, 일단 제 아들이 이제 아홉 살이고요.
음.
재엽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재엽이와 저의 그런 일상들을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음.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아빠와 아들은 어떻게 어, 지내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재엽파파 채널에 가셔가지고 뭘 누르면 되죠?
구독, 좋아요
아, <laughs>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네, 지금 어, 구독자가 천 명을 넘으셨다고 하는데 어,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어, 저보다 잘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우리 재엽파파.
네.
재엽파파는 혹시 좋아하는 걸그룹이 있을까요?
저는 핑클.
아,
핑클.
여러분들, 어, 근데 혹시 몰라요. 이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도 핑클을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혹시, 어, 요즘 걸그룹 중에
요즘 걸그룹 중에는
A few moments later.
자, 우리 재엽파파님이 핑클에서 딱 멈춰. 걸그룹이 딱 아시는 걸그룹이 핑클에서 멈췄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걸그룹, 이 걸그룹은 꼭 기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오늘의 걸그룹. 자, 이 뒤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뒤에 앨범들이 있는데요. 이 앨범들을 발매한 바로 시크릿 넘버입니다. 자, 우리 재엽파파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네.
우리 재엽파파는 혹시 많이 쓰는 비밀번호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몇 번이죠?
네. 아, 이거, 알- 이거, 네.
<laughs> 구팔칠일. 이거 뭘까요? 구팔칠일. 제가 이십 대 초반에 많이 기억하던 번호예요.
구십팔 년 칠월 일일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제 그 부대 번호예요.
아, 아, 음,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그 사람마다 의미 있는 번호가 있어요.
맞습니다.
자, 칠팔영팔. 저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무슨 번호일까요?
칠십팔 년생, 칠십팔 년도 팔월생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저희 예전 전화번호 뒷자리였어요.
아,
이런 식으로 혹시 재엽파파님께 어, 의미 있는 번호 하나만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번호를 딱 이제 말씀해 주시면.
저는 공구구일입니다.
공구구일 훈련병 때 번호?
어, 비슷한데 아닙니다.
아, 그럼 뭐, 뭔지요?
저, 접근은 비슷한데 아닙니다.
네. 아, 네.
예. 요거는 제 기수입니다. 네.
아, 맞아요, 여러분들. 우리 재엽파파가 대한민국의 해병대 출신이에요.
네. 네.
아,
필승!
아, 여러분들 재엽파파 해병대 구백구십일 기라고 합니다. 그, 그러면 구백구십이 기부터는 무조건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네. 아, 그럼요. 예.
구백구십일 기 밑으로는 이 컨텐츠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랄게요. <laughs> 몇 명이나 볼까요?
<laughs> 아, 네.
<laughs> 아, 그래서 시크릿 넘버의 이름이 바로 팬들에게 의미 있는 숫자처럼 의미 있는 걸그룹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의미로 팀명을 정했다고 합니다.
음, 아, 아, 그런 의미로. 아, 좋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아, 네네.
I love you.
자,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시크릿 넘버의 뮤직비디오 하나를 볼 겁니다. 자, 제가 혹시 또 이렇게 한번 문제를 내볼게요.
네. 네.
이 노래 제목이 영어예요.
네.
상당히 쉬운 영어예요.
네. 네. 네.
이게 힌트입니다. T로 시작해요.
티?
제가 뭘 두드리고 있죠?
틱톡?
<laughs> 알파벳 세 개입니다.
아, 세 개요?
T로 시작해요.
티티티?
<laughs> 탭!
알파벳 세 개? 아, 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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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재엽파파님이 유학파예요. 근데 제가 힌트가 좀 안 좋았는지.
아, 너무 어렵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
비겁한 변명입니다.
자, 마음에 드는 상대방의 마음을 탭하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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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 내용의, 그런 가사의 노래고요.
음, 네. 네, 네. 네.
오, 상당히 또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음, 네.
또 멤버를 알아야 되잖아요.
네.
멤버 여섯 명이에요.
네.
제가 간단하게 빨리 설명해 볼게요.
아, 여섯 명. 네.
나이 순으로!
네.
아, 나이 순으로 한번.
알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이 가장 나이가 많고, 그리고 이천 년생이 가장 나이가 어린데, 어, 외국인 출신, 외국인 멤버가 세 명이 나이가 많고, 한국인 멤버 세 명이 나이가 좀 어려요.
어, 구십오 년. 네. 오, 어, 네네네. 네. 어, 어,
좋아요와 구독.
자, 탭,
오, 오, 탭.
수담,
오, 이쁘다. 오, 오, 오.
자, 기타. <laughs> 자, 자, 수담.
내 호기심을 자극해. Yeah, yeah. 돌리면 말해. 그건 내가 좋아하는 게임. 넘쳐 흐르던 말든 네 매력은 참고해.
자, 지니.
Hey, come on boy.
자, 메, 아, 메인 래퍼인데 노래도 불러요.
달려가다 나도 모르게 네 옆에 왔어. I want your love. 저 달도 날 보는 이 순간 더 이상 숨기지 않아도 돼.
자, 주예요, 주. 제일 어린 멤버. 네, 맞습니다.
네 눈에 비친 내 모습이 더 예뻐 보이는 난 가까워진다.
자, 지니. 기타.
네 눈빛 떨린 향기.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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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네 미소도 tap tap tap.
레아.
오, 일본.
<laughs> 맞아요.
오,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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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네 입술을 tap tap tap. Turn it up, turn it up, turn it up. 끝까지 다
기타죠.
네.
인도네시아 멤버.
전해줘. 너무 짜릿짜릿해. 입술이 파르르 떨려. 오늘 밤은 기지 않아.
자, 민지. 메인 보컬이라고 했죠.
생각이 많아지는 밤 왜 받아들이지 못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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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urn it up, make it loud, yeah.
내 심장은 oh, eh, oh, oh, la, la, la.
자, 수담.
음, 오,
내 머리는 oh, eh,
<laughs>
이쁜데요?
oh, oh, la, la, la.
감정의 불을 지펴, baby, wake me up. Baby, can you feel it up?
자, 지니의 랩이 나오죠.
If you know what's up, 나를 깨워주는 짜릿한 너의 손길로.
어, 래퍼.
I come on, come alive when you do that. Double tap, you lock it lock, 너가 좋아.
저 별도 날 보는 이 순간 더 이상 숨기지 않아도 돼.
자, 레아라고 했어요. 그렇죠?
내 눈에 비친 네 모습도 더 먼저 너도 한번 쳐다봐. 가까워진다 네 눈빛 떨리는 게 시선까지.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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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네 미소도 tap tap tap.
음,
Tap tap tap
어, 이렇게, 이렇게,
그쵸.
tap tap tap.
어.
네 입술을 tap tap tap.
이렇게.
Turn it up, turn it up, turn it up. 끝까지 전해줘. Shall we make a move all night, all night. 걱정하지 마, you'll be alright. 시선은 go straight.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내 손길. 네 미소도 tap tap tap. Tap tap tap. 손끝에 feeling 내 맘속에 강하게. Tap tap tap. 손끝에 feeling. Baby you, baby you, baby you, baby tap tap tap. 끝까지 다 전해줘. 너무 짜릿짜릿해. 입술이 파르르 떨려.
오,
기타.
오늘 밤은 기지 않아.
자, 민지.
음,
생각이 많아지는 밤 왜 받아들이지 못해. Yeah, yeah, yeah. Oh yeah, 내 심장은 oh, eh, oh yeah. 네 마음은 oh, eh, oh yeah. Oh la la la.
음, 오,
오.
오, 이쁘다. 오, 인형같이 나와.
<laughs> 그래요? 어.
진짜 인형 같다. 오, 수담?
네, 수담이에요.
어, 수담이 확실히.
네. 자, 탭.
사랑해.
자, 좋습니다. 어, 탭 봤으면 박수 한번 칠게요.
아,
야. 자, 일단은 어떤 소감, 이 딱 노래라든지 뮤직비디오 봤을 때 어떤 생각이 좀 드는지.
네. 음, 어, 일단은 너무 눈이 즐거웠고, <laughs> 보는 내내 눈이 너무 즐거웠고, 약간 그 예전에 제가 그 어릴 때 보던 핑클과는 조금 좀 다른 또 그런 느낌도 있고,
아, 눈이 즐거웠다. 네. 음. 시크릿 넘버 멤버 중에서, 여섯 명 중에서 어떤 멤버들이 혹시 기억에 남는지.
네, 네. 수담? 수담? <laughs> 수담.
아, 수담, 수담.
아, 수담.
이유는?
어, 저 딱, 다른 분들도 다 이쁘지만은 딱 보자마자 딱 확 <laughs> 이미지.
음.
네, 예뻤습니다.
예뻤다.
너무 예뻤고.
아, 예뻤다.
네.
혹시 또 기억에 남는 멤버 있을까요?
그리고 디타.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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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타.
디타.
왜 디타가 또 이렇게 또 기억에 남을까요?
확실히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네, 얼굴도 이쁘고, 네, 뛰었습니다.
음흠. 음, 디타가 눈에 띄었다. 아직은 우리나라에서 시크릿 넘버를 많이 아, 아는 사람들이 적은데, 어, 저는 이 시크릿 넘버의 노래를 한 번이라도 들어본 사람이라면 팬이 될 수밖에 없다.
어, 음, 네, 맞습니다.
어, 상당히 매력적인 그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우리 재엽파파도 시크릿 넘버의 팬이 됐다 안 됐다?
됐다!
아, 감사합니다. 아, 시크릿 넘버의 팬분들 이름이 있어요.
네.
락키. 이 락키 분들에게 한마디 해드릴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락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어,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출연해서 어, 시크릿 넘버 뮤직비디오도 보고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시크릿 넘버 그리고 재엽파파 많이 <laughs> 사랑해주시고, 츄츄서방님도 많이 많이 앞으로도 계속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하, 네. 아, 감사합니다. 또 앞으로 나올 앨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올해 또 앨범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어, 기대가 어, 네.
그때 함께 리액션 가능한가요?
리액션도 하고 저기 댄스 커버도 같이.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둘, 셋, 시크릿 넘버 츄츄서방님, 재엽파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시크릿 넘버 츄츄서방님, 재엽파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